성형했나?
아우 서, 건든 데가 한 군데도 없어요 아직.
그 얼굴을 깎는 거예요.
네.
딱 봐도 그렇잖아.
아직까지 아직까지는 없는데 열려 있죠.
아.
열려 있어요.
어, 여기 눈 같은데 살짝 유혹을 받지?
아, 아니요, 코 하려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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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코? 아니, 코 하지 마. 아니, 바보 같은 소리 하고 앉았어.
아니 그래. 아니 그리고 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도 센터였잖아요.
네. 네.
그 백한 명 중에서.
그쵸.
아, 저 친구가 센터였어?
아, 센터였어요.
제가 센터였어요. 그
아, daniel 아니야, daniel?
센터였어. daniel 이제 그 시즌이 다.
전 시즌, 전 시즌이고,
아, 그 다음 시즌.
동표 씨 센터였어.
네, 다음 시즌 센터가 저였어요.
어, 그랬구나.
아, 그렇구나.
어.
또 아이돌로서 또 갖춰야 될 게 있어요. 윙크.
아, 윙크.
그래, 그래, 그래.
제가 윙크 잘하는 걸로 좀 유명했어요.
어머.
윙크로 숨 쉬면서까지 이렇게 윙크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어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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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와, 이 배속 같아, 이 배속.
정도냐면 네, 제가 좀 통통하고 좀 약간 귀엽, 더 귀엽게 생겼어요.
어, 어, 더 귀엽게?
만두처럼 생겼었는데 좀 더 귀엽게,
좀 더 귀엽게?
좀 더.
조금 더 귀엽게 생겼었는데 그래서 어!
예전에 모습 한번 볼까요?
아이고.
성형했나?
아우, 서, 건든 데가 한 군데도 없어요, 아직.
그 얼굴을 깎는 거예요.
네.
딱 봐도 그렇잖아.
아직까지, 아직까지는 없는데 열려 있죠.
아.
열려 있어요.
어, 여기 눈 같은데 살짝 유혹을 받지?
아, 아니요, 코 하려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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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코? 아니, 코 하지 마. 아니, 바보 같은 소리 하고 앉았어.
아니, 코는 만지면 안 돼.
너무 낮아가지고.
코가 제일 좋아.
내가 해야지, 내가 해야지.
아니야, 코는 진짜 절대 건드리면 안 돼.
야, 코는, 나도 나도 너 코는 진짜 좋아.
코 너무 예뻐요.
어, 너 있잖아.
아이, 넌 안 해도 돼.
코하고 입술 최고야.
아, 입술도 막 절대 안 해.
아, 입술은 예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아이, 뭐 다 완벽해요.
다 좋아. 에이.
네, 생긴 대로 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그럼 너무
네,
좋아요.
훌륭한데.
예.
네, 제가 오디션을 엄청 많이 보러 다녔거든요, 사실.
음.
그러면서 이제 플레디스, 네, 플레디스에서 아, 너 십 킬로그램 빼오면
어, 유명한 회사인데. 어.
응.
우리 회사 합격시켜주겠다.
아, 예전에 좀 통통했구나.
네, 예전에는 제가 좀 통통하고 좀 약간 귀엽, 더 귀엽게 생겼어요.
어, 어, 더 귀엽게?
만두처럼 생겼었는데 좀 더 귀엽게,
좀 더 귀엽게?
좀 더.
조금 더 귀엽게 생겼었는데 그래서 어!
예전에 모습 한번 볼까요?
아이고.
아, 우와, 진짜 통통했다.
아유.
너무 다른 사람이다.
진짜 진짜 통통하다.
통통했네.
아, 이런 사진 어디서 구하셨어요?
이게 몇 살 때예요?
약간 저 느낌이 곽튜브 느낌이 많이 나네.
이게
약간 시무룩한 곽튜브 느낌이네.
어, 어, 그러니까.
이때
어.
몇, 몇 살 때요?
이때 중학교 이 학년 연...
아니, 근데 중학교 때 다 이래.
그래, 맞아.
그럼, 에이.
젖살, 젖살.
네.
이.
제가 저게 기분 나쁜 게 아니라 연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
어, 이때 약간 조금
무슨 연기야, 무슨 연기?
새처로만.
그러네.
네가 뭔데 그런 걸 한다는 거야? 약간 이런 연기를 하고 있었어요.
아, 지금 저
저 연기, 저것도 연기예요.
이것도 연기야? 어, 이거 무슨 연기야?
내가 미안해.
어.
음. 앞으로는 노력해.
그 대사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그러니까 이런 비슷한 까지. 이런 비슷한.
그 대사가 아닌 것 같은데.
네, 이런 비슷한 까라를.
참나, 아, 진짜.
그래서 제가 십 킬로그램를 악착같이 뺐죠. 몇 개월 만에. 몇 개월 만에 쫙 빼고 이제 연합 오디션을 나가게 된 거예요.
연합오디션.
이제 여러 군데 회사에서 다 모여서 보는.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봤는데 한 열 몇 군데 중에 한 여덟 군데에서 다 연락이 온 거예요.
어, 콜이 왔구나.
네.
오, 대단하네.
러브콜이 착 온 거예요. 와, 그때 진짜 아, 나 이제 진짜 들어갈 수 있겠다 싶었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플레디스가 남아있잖아요.
응.
아, 먼저, 어.
어.
그래서 거기를 들어가려고 이제 기다리고 있었어요.
선지하는데.
또 이제 오디션 또 봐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하루에 두 번씩 계속 전화가 오는 회사가 있었어요.
어, 어.
그 회사가 지금의 저의 회사여가지고. 네.
네, 디에스피에서 미끼를 계속 줘서 제가 그걸 확 물어버렸죠. 네, 그래도 나를 필요로 하는데 가야 내가 좀 더 넓힐 수 있겠다 생각해가지고. 네.
어, son dongpyo 씨가 flirting 기술이 되게 많은데 본업인 아이돌에서 쓰는 flirting 기술이 뭐예요?
아, 일단 첫 번째 갭 차이라고 하죠.
갭 차이?
무대 위와 아래.
어, 있다.
그리고 무대와 예능에서 갭 차이가.
반전 매력.
네. 거기서 많이 이렇게 치시는 것 같아요.
동작이 많아.
가만히 못 그래.
어, 동작이 많아.
아, 그리고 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도 센터였잖아요. 그 백한 명 중에서.
아, 저 친구가 센터였어?
아, 센터였어요.
제가 센터였어요.
아, daniel 아니야, daniel?
daniel 이제 그 시즌이 다.
전 시즌. 전 시즌.
다음 시즌.
네, 다음 시즌 센터가 저였어요.
어, 그랬구나. 어.
네, 어, 네.
나한테 한 거야?
Flirting, flirting.
튕겨 나간 것 같은데 지금.
근데 이런 거 좋아해요.
어떤 거?
저 이게 제 flirting을 안 받아주는 사람을 좋아해요.
아, 구라팅 좋아하는구나.
네.
구라팅.
괴롭히고 싶잖아요, 막 계속.
난 다 안 받아.
그래서 내가 좋아해요.
그래.
그리고 또 아이돌로서 또 갖춰야 될 게 있어요. 윙크.
그래, 그래, 그래.
왜냐면 그 순간 윙크로 모든 사람의 마음을 holic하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이제 또 윙크에도 또 제가 조사를 많이 해왔던 게 섹시한 윙크, 그리고 귀여운 윙크, 그리고 청순한 윙크.
네.
네, 요 종류를 싹 다 나눠서.
이거 윙크는 잘해야 돼요.
그렇죠. 제가 윙크 잘하는 걸로 좀 유명했어요. 숨 쉬면서까지 이렇게 윙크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좋아, 좋아, 좋아.
와, 이 배속 같아, 이 배속.
야, 그럼 섹시한 윙크.
섹시한 윙크는 아 이게 덜 감아야 돼요. 약간 윙크를 살 살포시
아, 옛날에 그 저기 쌍꺼풀 수술 후유증으로 있거든요.
이런 느낌이고.
안 감길 때
어, 뭐 그런 거 생각하면 되나?
맞아요, 맞아요.
어, 오케이, 알았어.
섹시한, 섹시한 윙크였고.
네, 그리고 귀여운 윙크는 그냥 진짜 약간 뽀짝하게 하면 되는데
아, 이거 많이 봤어.
이거 많이 봤다, 이거 많이 봤다.
이거 많이 봤어. 어울려, 동표.
많이 봤어, 많이 봤어.
아, 동표 어울려. 야, 너도 잘해. 너도 이런 거 잘해. 너도 잘해. 얘도 잘해.
확실하다, 윙크 확실해.
아, 뭐 하나 해야지.
원희 씨, 원희 씨.
아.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아, 어렵다, 이거. 그 안정환이가 이런 거 좋아해?
아마 이렇게 했으면 맞았을 거예요. 네, 아마 맞았을 거예요.
어, 그리고.
그리고 이제 청순한 윙크.
요거 좀 어려운데.
네, 요거는 약간 내가 지금 다 모든 게 모자이크로 보인다 생각하고
어.
안영 선배님 같은데 안영미 선배님.
아, 이거 재밌다.
약간 우수에 차야 돼요.
아하.
안영미 선배 같아.
재밌다. 아니 사실 여기 오늘 저 남자들이고 그래서 그렇지 여기 저기 여성 출연자였으면 난리 났을 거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우리가 표현을 이거밖에 못해서 미안해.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 작가님들 코피 터진 게 너무 보여가지고.
아, 그래?
네.
저쪽에서 대리만족하고.
네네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어, 우리 저기 사실 우리 저 동표가 아이돌보다 배우로 먼저 데뷔를 했었죠.
이게 원래 이제 꿈이 배우였어가지고 음. 이제 연기 학원을 다니다가 너무 운 좋게 이제 홈런이라는 그 영화 중에 단편 영화가 있어요.
음, 음.
단편 영화의 주인공의 아역 역할을 맡게 된 거예요.
음. 어, 어, 어.
거기서 이제 좀 극찬을 좀 많이 받았었던 기억이 있어요.
어.
네. 네, 근데 사실 막 이렇게 막 비중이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극찬을.
그냥 말 없이 이미지만 따는 배우였거든요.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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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는 약간 아역이니까 뭐 캐비넷 문을 꽝 닫고 막 야구를 하는데 갑자기 막 긴장해서 땀 뻘뻘 흘리는 그런 장면만 따는 거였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아 뭐라도 조금 더 소스를 추가해보자. 그래서 이제 네 캐비넷을 닫을 때 딱 닫고 쾅 캐비넷 한번 보고 이러고 퇴장했어요.
연기 색깔.
근데 거기서 네 거기서 이제 다들 애드립 너무 좋았다고 막 다들 엄청 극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 시선을 한번 줬네.
어, 그 애한테 기를 많이 살려줬구나. 나 아주 대단한 건 줄 알았더니 그거 웬만하면 다 할 수 있는. 어.
보통, 보통에는.
아, 그러면 제가 좀 눈물이 많은 편이어가지고 네, 눈물 연기를
오, 눈물 연기?
쉽지 않은데.
오, 그래?
네 해볼까요?
자, 눈물 연기.
네.
어, 눈물 연기 지금 돼?
어, 어.
네.
네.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진짜.
오, 벌써?
어머, 어떻게 저렇게.
우와.
어머, 어떻게 저렇게 만화처럼 흘러?
오.
네, 약간 요런 느낌.
오, 동표야.
네.
어, 동표야. 아. 야, 동표야. 아니, 야, 동표야. 아이고.
뭐야?
동표야, 동표야.
십 초? 십 초, 이 초?
야,
나, 나 이렇게 빨리 눈물 흘리는 사람 처음
그러니까.
아니, 뭐, 무슨 생각했어요?
야, 진짜 대박이다.
이게 약간 울 때 그 벅참 있잖아요. 약간 이렇게 막 숨이 올라오는 거 그거를 안에서 가지고 있으면은 이 눈물샘이 열리더라고요.
어. 어머.
그리고 원래 제가 조금 혼자 있을 때 많이 우는 편이어가지고 좀 눈물 셀카도 많이 찍고 하거든요.
어.
아, 제 연애 후회구나.
이게 그러면.
아, 응.
그렇네.
대단한 사람이네. 어.